함수 에프엑스와 지티가 다음 조건 가나를 만족시킬 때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Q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함수 에프엑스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변곡점을 갖고 함수 지티는 불연속인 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지티의 불연속점이 두 개다. 그런 뜻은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 중에 극점이 존재한다라는 뜻이고 극점이 존재하는 그래프의 개형을 아래 그림처럼 세 가지로 정리해 봤습니다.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는 x축을 점근선으로 갖죠. 첫 번째 그래프는 극소점이 x축 위쪽에 있고, 두 번째는 극소점이 x축에 있는 경우, 세 번째는 극소점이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경우이죠. 첫 번째 그래프 y는 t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체크해보죠. 이 경우는 한 개, 여기 접하면 두 개, 여기 세 개, 두 개, 한 개, 영 개 하고 나타나죠. 따라서 지티 불연속인 점 여기 한 곳 있고 그리고 여기 한 곳 있고 여기도 한 곳이 있죠. 불연속점이 세 개여서 이 경우는 만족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 경우도 보죠. y는 t라는 직선하고 만나는 곳 한 개, 그리고 여기 접하면 두 개, 이 사이를 뚫고 가면 세 개, 또 아래에서 접하면 한 개, 밑으로 내려가면 영 개가 되죠. 따라서 이 경우 불연속점, 이 경우 하나 있고 이 경우 하나 해서 이 경우 두 가지 경우가 되죠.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래프를 보면 이 경우 한 개, 접해서 두 개, 사이에서 세 개, 이 경우 두 개, 그리고 이 사이에서 두 개, 마지막에 접하면 한 개, 밑으로 내려가면 영 개가 되죠. 따라서 불연속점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어서 세 개의 불연속점을 갖습니다. 그럼 어떻죠? 맞습니다. 만족하는 그래프는 두 번째 그래프 개형입니다. 이제 이 주어진 그래프 개형에 맞게 에프엑스의 관계식을 체크해보죠. K에서 접하니까 에프엑스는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고 도함수 구하고 이계도함수 구해봅니다. 이계도함수 영 되는 점 이 부분이니까 이 부분 정리해서 나타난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되죠. 알파 베타의 중점이 일이니까 근계간을 써서 K의 값을 찾습니다. 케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주어진 이계도함수 다시 정리해봅니다. 그럼 도함수 영 되는 점 이 점에서 알파 베타가 나타나는데 인수분해 안 돼서 근의 공식을 써야 하죠. 따라서 알파 베타라고 놓고 근계간 다시 써봅니다. 이제 f' 알파 곱하기 f' 베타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f' 다시 정리하고 대입해 봅니다. 알파 베타 이 방정식의 두 근이니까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 알파이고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일이 이 베타가 돼서 간단히 정리해 주죠. 따라서 마무리 계산해 주면 정답은 마이너스 사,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삼 번입니다.